이번 시간은 곱셈 나눗셈 기호의 생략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문자를 사용해서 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을 배웠죠? 이번 시간에는요, 그 문자를 사용해서 나타낸 식에서 곱셈과 나눗셈의 기호를 생략해서 나타내 볼 거예요. 앞으로는 쭉 문자를 사용한 식에서는 곱셈과 나눗셈 기호가 생략되니까 그 규칙을 잘 배워놔야 되겠죠? 먼저 예를 보겠습니다. A 곱하기 5는 어떻게 생략할까요? 곱하기만 없애고 A5라고 쓸까요? 문자와 숫자가 섞여 있는 경우에는 숫자를 앞에 쓰고 문자를 뒤에 씁니다. 5A로 써야 되겠죠? 다음 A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를 생략하면 AAB가 되죠. 그런데 같은 문자가 두 번 곱해져 있죠. 거듭제곱을 배웠으니까 더 간단하게 A제곱 B 이렇게 나타내줘야 합니다. 같은 문자가 여러 번 곱해져 있을 때는 거듭제곱의 꼴로 나타내 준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다음 예를 볼게요. 덧셈과 곱셈이 같이 써져 있어요. 그리고 덧셈에는 괄호가 되어 있습니다. 괄호는 더 이상 생략할 수 없으므로 그대로 써주고 곱하기만 생략해서 이렇게 써줄까요? 어때요? 숫자가 뒤에 있으니까 어색하죠? 맨 처음 예에서 말했듯이 숫자는 앞으로 보낼 거예요. 즉, 이렇게 나타냅니다. 이제 나눗셈, A 나누기 B를 봅시다. 나눗셈은 역수의 곱셈으로 바꿀 수 있죠. 즉, A 나누기 B를 A 곱하기 B분의 1로 바꿔서 곱하면 B분의 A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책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곱셈 기호를 생략할 때는 숫자는 문자 앞에, 예에서는 없었지만 문자는 알파벳 순서대로, 또 같은 문자의 곱셈은 거듭제곱으로 간단하게 나타내고 괄호가 있는 식은 숫자를 괄호 앞에 쓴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겠죠? 동그라미 3번을 보면 1을 곱한 식이 나오는데 1은 힘이 없는 숫자이기 때문에 1 곱하기 3은 3인 것과 같이 1과 곱하기를 같이 생략을 해서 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대신에 마이너스 1을 곱하는 경우에는 문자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써야 됩니다. 나눗셈 기호의 생략은 나눗셈을 역수의 곱으로 바꾸어서 곱셈을 생략하면 되는데 바로 나눗셈을 생략하고 분수의 꼴로 나타내어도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문자 나누기 1, 문자 나누기 마이너스 1의 경우에도 1은 생략한다는 것, 책에 있는 예를 보고 아, 이렇게 나타내면 되는구나 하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것은 앞으로도 계속 써먹을 거기 때문에 익숙해질 때까지 문제를 풀어보고 연습하시기 바랍니다.